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지나방입니다. 오늘은요, 최근에 제가 이제 좀 뭐 이것저것 제품들, 뷰티템들 좀 써보면서 아 이거는 조금 소개해보고 싶은데 안 쓰면 조금 손해다? 약간 요런 제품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 광고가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랑 맨날 거의 색조만 주로 얘기를 해봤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색조가 아닌 뷰티템들 플러스 뭐 이제 뭐 이너 뷰티 이제 요런 제품들을 가지고 와봤어요. 진짜 제가 좀 잘 쓰는 찐 일상템들이랑 숨은 꿀템들 위주로 가져와 봤으니까요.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제가 여러분 처음에 갖고 온 제품은요, 바로 네추럴더마프로젝트의 시카 쑥 하이드로 딥카밍 마스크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여러분, 냉동실에 넣어놔도 얼지 않는 팩 이런 걸로 좀 유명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짠가 해서 진짜 저도 냉동실에 이렇게 해놓고 써봤거든요. 근데 정말 일단 안 얼고요. 제가 이제 좀 여드름이 가끔 나거나 이제 훅 붉게 올라올 때가 있는데 그때 열감을 낮춰주려고 냉동실에 있던 팩을 꺼내서 딱 붙이거든요. 그럼 딱 즉각적으로 좀 진정이 되면서 되게 시원하기도 하고 이게 또 겔 타입의 형태의 팩이라 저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여드름을 짜고 나서 혹은 이제 막 열감이 좀 많이 오르시는 분들 얼굴에 홍조 막 생기고 그럴 때 딱 붙여줬을 때 굉장히 좋았던 팩입니다. 이게 트러블레스의 인비저블 플러스 스팟 패치예요. 이거의 또 다른 버전은 알코올 솜이랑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드름 짜고 알코올 패치로 닦고 하기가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고, 그냥 메이크업 하기 전에 트러블 난 데다 붙이고 그다음 메이크업을 해도 좀 밀착력 있게 안 떨어지고 잘 붙어있고 또 얇고 이래서 제가 진짜 진짜 유용하게 쓰고 있는 패치입니다. 여기 트러블레스에서 나온 토너가 있는데 그거랑 같이 케어해줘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거 패치 거의 집에다가 쌓아두고 쓰고 있거든요. 저는 강추합니다. 이거 여드름 나시는 분들한테. 그리고 되게 좀 빨리 아물어요, 확실히. 그 다음으로는 이 씽크바이오 에어볼 세럼 위드 콜라겐 히알루론산인데 이거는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요, 위에 이게 보시면 볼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히알루론산 볼인데 이거를 뜯어서 여기에 넣고 흔들어서 이제 여기를 꼽으면 세럼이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얘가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가 뭐냐면 이거 전성분에 보통 보면 정제수가 제일 많고 막 이런 제품들 많잖아요. 근데 얘는 갈리토미센스가 정제수보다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전성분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 갈리토미센스라는 그런 발효 성분이 제 얼굴에는 안 맞진 않아서 네, 그래서 더 괜찮았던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피부결 정돈도 잘 되고 피부에 스며드는 것도 빨리 흡수되고 이래가지고 그냥 부담 없이 뭐 낮이든 밤이든 쓰기 좋았던 제품이었어요. 그렇게 막 녹으니까. 근데 여러분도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라네즈 이 립글로이 밤 블루베리인데요. 저는 립밤을 사실 유리아주만 써요. 근데 좀 질리잖아요. 지겹고. 그래서 아 뭐가 있지 하다가 이제 이렇게 찾아보던 찰나에 얘를 발견하게 됐고, 때마침 얘가 아마존에서 되게 뭐 1등 립밤 이런 그때 기사가 한참 뜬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봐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어쨌든 굉장히 저렴한 구매, 몇천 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싸게 구매를 했고, 네, 그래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유리아주는 스틱형이잖아요. 근데 얘는 좀 더 꾸덕한 질감의 글로스형이라서 입에 도톰하게 얹고 자면 약간 팩 같은 느낌을 느낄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보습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좀 두툼하게 얹고 자면 다음날까지 촉촉해서 좋았고, 얘를 저녁마다 엄청 듬뿍 발라가지고 팩처럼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색조가 없진 않아요. 아예 없진 않은데 이거는 색조는 뭐냐면 제가 요즘에 정말 잘 쓰고 있는 게 <laughs> 저희가 지금 요즘에 개발을 완료한 이 글래스 틴트거든요. 이거 진짜 요즘에 잘 쓰고 있는데 이번에는 여름 라이트로 제품이 나와요. 셔터핏 틴트 그 제형이 water to blur 제형이잖아요. 왜 이것만 이런 제형을 좀 내냐 약간 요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제가 사실 그 제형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저는 글로스를 훨씬 좋아해요. 이제 컨설팅을 실제로 실무를 하다 보면 되게 dewy한 게 안 어울리는 분들도 많고 애초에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처음 발렸을 땐 좀 촉촉하다가 마지막에는 마무리감이 좀 매트한 제품으로 이제 선택을 하다 보니 water to blur 제형이 이제 저희 첫 제품으로 이제 하게 된 거고, 이번에 새로 나온 이제 저희 여름 제품은 요렇거든요. 여름 라이트 걸로 이제 나오는 글로스고요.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제형도 어쨌든 촉촉한 제형이고 뭔가 멘톨 성분이나 플럼핑이 있는 게 아닌데 좀 발랐을 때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저희가 기깔나게 만들고 있으니까 총알 장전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제가 요즘 쓰고 있는 제품은 바로 코시에로 컬러 완드 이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산 컬러가 미스틱이라는 컬러인데 굉장히 채도가 떨어지는 약간 애쉬 퍼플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막상 얼굴에 얹었을 땐 이게 회색 느낌이 들지는 않아요. 22호 여름 라이트 타입인 제가 발랐을 때 조금 차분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블러셔였어요. 그래서 그냥 가방에 넣고 다니다가 톡톡톡 바르고 그냥 손으로 슥슥 문지르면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핑크 질렸고 나는 좀 차분한 느낌 좋아 하시는 여름 라이트인 분들이 있으시다면 요거 좀 차분하게 쓰실만 하실 것 같습니다. 노노어 립펜스도 마찬가지. 이것도 인플루언서 도이님이 만든 제품이죠. 제가 산 컬러는 008 피치 더스트 컬러인데요. 왜 이 웜 컬러를 샀는지가 좀 의문인 분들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평소에는 괜찮은데 제가 춥거나 좀 컨디션도 안 좋을 때 겉에 입술만 푸르게 된다거나 좀 어두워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커버하기 위해서 저는 이 컬러를 샀고요. 이 컬러가 엄청 노랗다기보다는 자연스러운 컨실러? 처럼 보이는 채도와 명도와 뭐 그런 컬러예요. 웜 톤한테도 많이 쓰고요. 쿨 톤 중에서도 입술 겉에 푸른 분들한테 많이 쓰고 있어서 네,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렌즈인데 저 이거 진짜 많이 쓰거든요. 슈가아이 크리스틴 원데이. 컬러는 애쉬 초코입니다. 쿨 톤인데 초코색을 껴? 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얘가 보는 것보다 꼈을 때 훨씬 좀 쿨한 느낌이면서 되게 자연스럽거든요. 직경도 많이 크지 않고. 그래서 사람들이 눈에 못 꼈냐고 되게 많이 물어보는 렌즈가 바로 이 슈거 하이입니다. 그래서 요즘 거의 제 데일리 최애 렌즈예요. 하파크리스틴 렌즈가 만약에 주변에 근처에 매장 있으시면 한번 체험해서 껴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글로우엠이라는 뷰티 디바이스인데요. 이게 LDM 기계예요. 이 제품은 저희가 실제로 컨설팅룸에 다 각각 하나씩 이제 비치를 해놓은 제품이기도 해요. 광고 아니고요. 하단 부분을 길게 터치하면 이제 제품이 켜지고요. 에센스나 젤을 얼굴에 발라줘도 되고 여기다 이제 올려줘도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피부톤, 피부 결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마사지 해주듯이 굴리면서 흡수시켜주면 되는 형식인 이제 LDM 기계거든요. LDM이다 보니까 사용할 때 막 아무 느낌이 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 제품을 떨어뜨려 보면 이렇게 막 차차차 이렇게 막 튀는 게 막 보여요. 꾸준히 좀 오래 이렇게 쓰다 보면은 그 다음날 화장이 되게 잘 먹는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의 단점은 좀 오래 사용을 해줘야 돼요. 15분, 20분 이렇게 좀 길게 사용을 해줘야 된다는 거, 그게 좀 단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사용하면 좀 여드름이나 이런 것들도 줄어들고 홈 케어로 쓰기에는 괜찮은 제품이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마 들어보셨을 글루콤. 얘는 온누리 약국에서만 팔고요. 그냥 일반 약국에서 파는데 하시는 분들은 그 약국은 온누리 약국에서 또 사와서 약국에서 <laughs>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 진짜 피곤한 날이거나 이럴 때는 이거 하나를 먹어주면 확실히 리프레시 되면서 이렇게 확 깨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저 말고도 드시고 계신 분 있으실 텐데 <laughs> 댓글 좀 남겨주세요. <laughs> 다음으로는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 음료수예요. 애사비소다 타트체리 요거거든요. 우연히 사 먹어보게 된 건데 맛있는 거예요. 애사비가 좋다는 얘기는 여러분들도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원래 애사비 식초가 막 혈당 낮춰두고 뭐 다이어트에 좋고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제가 실제로 애사비 식초를 먹고 있어요. 근데 그건 그냥 말 그대로 식초니까 물에 타 먹고 이러면 속도 쓰리고 막 맛이 있진 않단 말이에요. 애사비 식초 그 자체니까. 근데 요거는 상큼한 좀 체리의 음료수 이런 느낌이 더 가깝고 대체당이 들어있기도 하고 상큼하고 맛있고 그래서 역한 그런 식초 느낌이 나지 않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얘가 기름진 음식이랑 궁합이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도 고기 드실 때나 조금 느끼한 음식 드실 때 얘 한 병 한번 마셔보시면 오, 괜찮군. 약간 혈당 낮춰주면서 뭔가 느낌상 살 덜 찔 것 같은 느낌 뭔지 아시죠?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음료수였습니다. 요즘에 제 최애예요. 그 다음으로 이제 헤어 마사지 이건데 이거 이렇게 생겼어요. 왕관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왕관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지인한테 추천받아서 산 괄사고 이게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헤어를 되게 많이 눌러주거나 지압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이거든요. 제가 여러분 두피가 진짜 딱딱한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두피의 근막을 좀 풀어줘야지 얼굴 처짐도 예방을 할 수 있고 또 얼굴 뭐 각이라든지 얼굴 울퉁불퉁해진 그런 느낌들을 좀 더 이렇게 고르게 예쁘게 표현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리얼라인이라고 거기 대표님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이렇게 맨날 괄사를 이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측두엽 근처 부근부터 이제 꾹꾹 이렇게 눌러주면서 이 머리랑 이 근막 있는 부분을 뜯는다고 생각하시고 꾹꾹 눌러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게 아프지만 시원하고 뭔가 얼굴이 정리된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저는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진짜 근막을 <laughs> 뜯어주는 걸 이렇게 해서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좀 이제 웃길 수 있지만 진짜로 제가 요즘에 <laughs> 이렇게 해서 두피 마사지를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꾸준히 해주면 확실히 얼굴형 관리에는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핑크고스트의 헤어 시럽이거든요. 이 브랜드는 제가 최근에 알게 된 브랜드고 선물로 받았던 그런 헤어 시럽이에요. 근데 한번 써보고 나서 그냥 지금까지 계속 꾸준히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요. 오일보다는 가볍고요. 또 유기농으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이제 조금 곱슬이기도 하고 끝에가 좀 상해서 많이 부시시하거든요. 이런 부시시한 모발 끝에다가 발라주면 되게 효과적이고 향이 무엇보다 레몬, 라벤더 이런 자연 친화적인 유기농 오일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오히려 유기농인데 이렇게 좋은 향이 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저는 향이 되게 되게 좋았어요. 힐링되는 향이라서 고급 스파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헤어케어 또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핑크고스트 요거 헤어 시럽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리브영에도 입점돼 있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이제 좀 꽂혔던 템들인데 여러분들이랑 공유도 하고 수다 떨고 싶은 마음에 카메라를 켜서 편하게 영상을 찍어봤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laughs> 좋겠고요. 좀 여러분들이랑 색조 분석 이런 거 말고도 조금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싶어서 들고 온 영상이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들만 알고 계시는 숨은 아이템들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댓글에 이렇게 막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주제로 가지고 올게요. 더 보고 싶으신 주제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